말랑이 온라인 말랑이 거래. 요즘 이 게임이 이렇게 인기라고 하는데 게임을 설명해드리면은 거래하는 게임이에요. 아이템을 올려놓고 뭔가 부족하다 싶으면 플러스를 누르면은 상대방이 그걸 얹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로 마음에 들면은 V자를 클릭해서 거래를 하는 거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랑이 온라인. 먼저 말랑이를 뽑아야 되겠죠, 여러분들? 뽑아보도록 할까? 오, 10번 뽑을 수 있어. 오, 애플 노트북 떴다. 오, 이거 하나면 끝난 거지. 확인했습니다. 말랑이 거래해보자. 근데 이거 인기 있는 게임 맞아? 한 명밖에 없는데? 방 만들자. 문 열기. 오, 아, 게임을 바로 시작하는구나. 자, 먼저 강아지 풍선 하나 올려놓고 플러스 플러스. 내놔 내놔. 완두콩 콩이 콩이 2개. 자, 풍선 하나 일단 올려놓을까요? 풍선 올려놓고 일회용 컵도 올려놓도록 하죠. 오, 더 달래. 더 달라고? 오, 난 더 받고 싶은데? 플러스 플러스. <laughs> 일회용 컵. 자, 타로 열매. 자, 어떻게 할 거야? 더 할 거야? 자, 타코 열매. 여기서 이득거래 한번 해보자. 이득거래 3대4 구간. 더 달래. 자, 딸기 분무기. 오, 승인 누르는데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올려, 더 올려. 오, 돌고래 소라 올립니다. 거북이 어항. 그리고 더, 난 더 더 더 더 계속 클릭. 다이아 케이크 올렸습니다. 이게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득거래 가자. 이득거래. <laughs> 거래 수라. 나이스, 이득 봤다. 말랑이 거래 한 번 더 가자. 애플 노트북 이거 하나에 3개는 받아야 된다고. 거래 종료? 자, 애플 노트북 하나 더 올려 올려 올려. 갈겨 갈겨 갈겨. 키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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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하나씩 올라오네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자, 하나만 더 올려. 애플 노트북이라고. 뭐야, 여기서 더 안 올라오는데? 기다려주세요. 좋았어. 4개 올라왔습니다. 이 정도면 이득거래 교환. 오케이, 하나에 4개 받았어. 확인쿠. 이번에도 이득거래 가볼까? 일회용 컵, 일회용 컵 하나 올려놓자. 종이컵 하나로 2개 따도록 하겠습니다. 올려. 플러스 올려주고. 찢어진 필름? 에이, 안돼 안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올려 올려 올리라고. 플러스 계속 눌러. <laughs> 계속 눌러. 반응할 때까지. 지금 보고 있을 거야, 플러스 나가는 거. 더 올리라니까 뭐하고 있는 거야? 뭔가 화났는데? 자, 나도 화난 얼굴. 오케이. 더해. 거래 종료. 깔딱스럽구만. 뭉실뭉실 오로라. 왠지 흑우 느낌 나거든? 오로라니까 완두콩 콩이 하나에다 이득거리 한번 해보자. 아보카도, 포도, 망고, 시험합격포, 왕작즘, 하트핀, 파란색 핀, 숯불한 포도, 유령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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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팔꽃, 딸기요거트, 리본 곰돌이, 붕어, 초보악마, 한바퀴, 돌고래 소라, 두더지, 초콜릿, 고양이 잉크, 우능웅어. 한 번에 더 올리는데? 바나나 행운빵, 쫀득이, 바다담은 어쩌고저쩌고, 고양이, 초코, 리본, 새로 받은 뭐 플러스 누르는데 일단은 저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말랑이 거래 가자! 내 전재산이야! 내 모든 걸 퍼부었어. 제발 이거 하트. 일부러 녹이는 거야 마음을. 뭉실뭉실 오로라 제발. 나 이게 끝이야. 이걸로 고맙습니다. 뭐지? 난 체크를 눌렀어. 얘도 하트. 나이스!
거래하시죠. 거래 몇 개 이득이야 지금. 말랑이 보죠. 와! 자, 말랑이 거래 가자. 오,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 자, 여기 들어가자. 기부 받자. 자, 하트 기부 사랑했어. 오, 나이사. 이거 하나면 돼. 하나면 됐어. 뭐야, 기부한 다음에 아보카드. 오케이, 됐지? 사랑했어 3개. 오케이. 하나는 올려줘야 되나봐. 자, 기부점. 기부를 해볼까요? 기부합니다. 문 열기. 리틀양이 들어왔다. 자, 이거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오, 계속 올라오니까 고맙습니다. 계속 나와. 붕아, 오케이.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 하지만 여기서 취소. 나 이 정도로 부자다. 거래 취소. 한 번 더 기부합니다. 한 번 더. 문 열기. 희망 따윈 없다. 말랑이 거래에서. 자, 떡국 기부방. 얘도 기부 천국인데? 누가 아이템 많은지 보자고. 그게 아니라 얘 기부를 받으러 왔지. 오, 올라올 때마다. 오, 근데 저 친구는 그냥 수량만 눌러. 최소한 이모티콘 하나만 보내라고. 자, 엄청 올립니다. 여기다가 올려주면서 거래할 듯이 기부해주는 척. 그리고 이모티콘 보내자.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 거래 종료. 자, 이거 해봤는데 기부하고 다른 말랑이도 해보도록 하자. 기부합니다. 모든 걸 가져가. 내 모든 거다. 빨리 수락을 물러. 자, 모든 걸 이 사람한테 주고 저는 다른 말랑이 찾아보도록 하죠. 이게 더 인기가 많은데? 5천만 이상 다운로드. 자, 뭔데 이걸 5천만 명 다운로드 했는지 보도록 하죠. 뭐야? 자, 재생. 오케이, 올려놓고, 자, 플러스 누르고, 아, 지금 알려주는 단계. 이득거래 이런 식으로 해버리고, 지금 이거는 사람이랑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아이템 쿠. 자, 하나 올리고, 뭘 줄 거지 너는? 아, 여기 옆에 가치표도 있다. 이건 중립이다. 플러스. 오케이, 이득. <laughs> 나이스. <laughs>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예. 자, 다음에도 먹어보자. 3개 있으니까 이거 올려놓고, 하나 올려놓고, 오, 뭐야, 이거 좋은 건가 봐. 가치가 많이 올라갔어. 하나 더이. 아, 싫다고? 하나 더이. 누가 이기나 보자. 자, 이 문제 이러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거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자, 트레이드. 이거 압수. 안해, 너랑 안해. 자, 한 번 더 던져. 금배지? 오케이. 나이스! 이득 교환 good. 방금 얻은 거 올려볼까? 자, 이 금배지. 자, 순금 14K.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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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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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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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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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잠깐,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와, 너무 막 퍼주는 사람이구나. 더 이상 없나봐. 더 이상 없나봐. 나 전제 털어버렸어. 집문서 가져와. 집문서까지만 가져와. 아, 이 정도 해먹으면 됐다. 뭐야, 더 달라는데? 자, 됐어, 됐어. 오케이. <laughs> 좋았어. 내가 볼 때는 금배지가 엄청 좋은가봐. 한 번 더 쇼부. 자, 올려놓고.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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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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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오, 더 이상 안 된대, 더 이상 안 된대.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 금배지 해, 금배지. 아, 이거 안 되네. 그럼 이거 가져가. 오케이, 이득 교환 good. 아니, 이거 한 판 할 때마다 광고 나와. 그러면은 이거 마지막으로 해보도록 하죠. 자, 아이템 저도 많은데 이 아이템이 어디까지 쌓이는지 보자. 일단 금배지 하나로 시작. 오케이, 올려놔. 하나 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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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거, 이거, 이거. 이번에 퍼준다, 퍼준다. 바보야, 바보. 오, 이 금배지 이거 버그 걸렸어. 오, 더 이상 안 된다고? 아니, 아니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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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지금 완전 내 쪽으로 넘어왔어. 그렇습니다. 이거 <laughs> 하나에 어디까지 하는 거야. 자, 이거 수락을 안 할 거거든? 수락 안 할 거지? 그렇지. 그러면은 금배지 하나 더 올려놓을게. 자, 올려놨어. 아, 여기서 더 뭔가 계속 올라오는데? 좋습니다. 금배지 두 개 지금 뭐 다 팔리고 있어요. 계속 올려, 계속 올려, 계속 올려. 그만할 때까지. 자, 트레이드 안 누를게요. 트레이드. 아예 지금 거래판을 넘기고 있습니다. 그만하는데. 오케이, 이거 올려놓고. 오케이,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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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오, 나이스. 아이템 너 이렇게 많았니? 자, 이번에도 한 개까지 맥시멈으로 올려놓고 이 화면을 꽉 채울 수 있을지도 이 상태로는. 자, 렉 걸려서 나갈 정도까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안 된대. 한 번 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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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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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게 만약에 돈이었다면은, 아, 오케이, 안 돼? 끝을 모르는 친구구만. 말랑이 거래 넘치나가고 있어. 부잣집인 것 같아요, 이 친구. 아이템 이렇게 많다고요? 자, 하나 더. 여러분들 이제 버튼 가릴 것 같아. 버튼이 안 보여. <laughs> 상대방 버튼은 거의 안 보여요, 여러분들 지금. 자, 하나 더, 더 올려놓는다고? 자, 좋습니다. 더 올릴게요. 하나 더 올려놓고, 오케이, 좋았어. 플러스. 내 거 버튼도 지금 가려지고 있어. 이제 밀려야지고. 안 보이는 벽에 있는데 막 그걸까지 넘기고 있습니다. 상대방 버튼은 완전히 없어졌고. 우와, 터진다, 터져. 이거 한 판에 모든 걸 건다. 지금 상대방 쪽은 완전 가려져 있고 손밖에, 주는 손밖에 안 보여. 그리고 뭔가 올라오는 분위기인데 점점 손이 케이크 날라당기고 지금 장난이 아니야. 부풀어 오른다. <laughs> 여러분들 부풀어 올라. 가운데 부풀어 오르는 것 같은데 점점 말 그대로 지금 화면 밖으로 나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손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장난감들 날라다닌 거고 있어. 렉 걸린다 이제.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 튕길 것 같아서 계속 지켜봐야 될 거. 뭐야, 뭐야, 튕길 것 같아, 튕길 것 같아. 우와, 이제 안 눌러져. 너 터진다, 터진다. <laughs> 이거 폭발한다. 플러스가 안 눌러져 더 이상. 한 개까지 맥시멈까지 왔고. 여러분들 이거 끌려가지도 않아 이제. 자, 그래도 끝까지, 끝까지 게임 꺼질 때까지 점점 징그러워지고 있어. 아, 여러분 장난감 때문에 클릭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더 이상 말랑이 거래가 아니라고. 모든 게 걸려있어. 아, 이거 챙겨야지고 러시아 가서 사업이나 해야겠다. 그러면 아주 많은 장난감이 필요하겠죠, 사업하려면. 부족합니다, 부족해. 자, 여기 보이는 빈틈으로 공략. 더 하면은 진짜 튕길 것 같거든요. 이제 클릭도 안 됩니다. 여기서 거래 받고 얼마나 제가 이득 거래했는지 보도록 하죠. 좋았어. 오케이, 다 쓸어 담아. 자, 몇 개나 받았을지. 41개, 39개, 41개. 많이 안 받았는데? 난 몇백 개 쌓인 줄 알았는데? 44개, 40개, 44개, 39개, 32개, 금배지 30개, 36개, 30개. 아, 몇백 개 안 쌓였네. 따지고 보면은 100개, 거의 200개, 80개인데 약으로 쳐야지고 이제 300개? 이것까지 치면은 그 400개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 싸비득 교환. 자, 오늘 말랑이 거래 해봤는데요. 이걸 현실에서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